지금 이렇게 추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 추가 하락을 하게 되면 87에서 89K까지 가게 될 것 같다. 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2월 2주차가 마감되고 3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 주간 시황 영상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번 주 시황 정리된 내용 한번 또 확인을 하고 가자면, 말씀을 드렸던 날짜가 2월 3일입니다. 2월 3일 날 말씀을 드렸고, 이게 이제 오전에 촬영을 하고 오후에 이제 차트가 나왔었는데, 오전 9시부터 낮 1시까지도 제가 이 하락하는 모습을 본 상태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이제 4시간 봉이고요. 이때 이 저점 부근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92K 고점 추세선 지지 후에 100K, 그 다음에 최소 98K까지는 반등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100K 근처 반등을 했고요. 그 다음 이후 추가 하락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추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 추가 하락을 하게 되면 87에서 89K까지 가게 될 것 같다. 사실 저는 이렇게 빠르게 하락을 하면은 그렇게 다시 한번 더 아래 가격까지 하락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일주일 동안 좀 하락을 가격적으로 많이 하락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도 가격적인 부분은 좀 어느 정도 매물대를 만들면서 이렇게 시간을 좀 끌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걸 이제 일봉으로 올라와서 보시면 캔들 자체가 이렇게 계속해서 단기선을 돌파를 못하면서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앞으로의 방향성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1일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이죠. 사실 단기선 계속 밑에서 캔들이 마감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유의미한 지지 가격대를 아직 뭐 도달하지도 않은 거고, 지금 굉장히 어수선한 좀 그런 분위기가 납니다. 근데 이 현재 자리가 사실은 이제 99일선이 여기에 깔려 있는 자리이긴 하거든요. 요걸 이제 변경을 해서 보면은 거의 100일선에 가까운 자리를 이렇게 지금 짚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단기선 같은 경우가 장기선 위에 다 있는 모습이죠. 요거 굉장히 저희가 이제 익숙한 형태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뭐 이런 부분입니다. 99일선 같이 이런 장기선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밟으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만드는 경우도 있었고, 여기서 보면은 마찬가지로 장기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게 저항이 돼서 뚫지 못하는 이런 경향도 있었는데, 자 보시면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번에 상승했던 이 상승 흐름 자체가 이 장기선을 뚫고 올라온 상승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승 추세를 한 번 더 유지를 하려면 이 위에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 줘야 돼요. 이쪽에서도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장기선을 이렇게 가격을 깨뜨리는 꼬리를 다는 모습 정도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그렇게 하더라도 가격적인 부분이 기존 전고점 부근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는 말은 뭐냐, 여기에서도 반등을 하게 되면은 다시 10만 불 정도 가격대까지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 선이 이제 좀 더 이게 늘리게 되면은 이 뒤쪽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이 그어질 거고, 이 가격이 조금 더 이렇게 장기선 위쪽으로 이렇게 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짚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이평선이랑 이 지지선이랑 좀 어긋나 있는 모습이죠. 장기 이평선은 이만큼 올라와 버렸는데 유의미했던 지지선은 또 좀 아래 있으니까 요거를 단기적으로 장기 이평선을 깨면서 캔들 자체가 꼬리를 남겼던 흔적은 여기 한번 만들어줬죠. 한번 만들어줬지만 여기서도 한번 더 만들어줄 수 있는 거긴 해서 두 가지 정도로 시나리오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더 91K 초반까지 내렸다가도 반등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자리로 볼 수 있을 거고, 아니면 현재 자리에서 이 이평선을 튕기면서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시나리오로 지금 보입니다. 주봉으로도 좀 올라와서 보면은 주봉에서는 뭐 이제 큰 판단이 될 수 있는 뭐 지표라든가 이런 것들은 또 딱히 없죠. 여기도 지금 아직 이평선이 올라오려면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요게 이제 좀 올라와서 이 정도쯤까지는 올라와야 유의미한 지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캔들 모양 자체로 보기에는 아직까지도 좀 어수선합니다. 캔들이 이런 모양을 띌 때는 사실 방향성이 어디로든 튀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상승 추세에서는 이런 식으로도 튈 수 있겠고 하락 추세에서는 이런 식으로도 튈 수 있겠죠. 이게 올리면서 이렇게 갈지 뭐 내리면서 이렇게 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캔들 모양으로는 좀 판단하기 어려운 자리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은 음봉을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아직 이번 달 많이 남아가지고 꼬리 좀 더 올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꼬리를 채울 수도 있겠고, 저번 주에 월봉의 단기 이평선을 밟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반등을 했는데 그렇게 막 엄청 시원하게 반등하진 또 못했어가지고 10만 불 중반대, 그러니까 한 10만 5천 불까지도 올렸어야 혼란스러운 상승 추세를 낼 수 있었는데 지금은 하락 추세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한마디로 이제 혼란스러운 하락 추세 정도에 있다. 그렇지만 지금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있는 자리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현재 자리가 99일 이평선이 닿는 자리이고요. 그래서 바로 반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단기 이평선도 닿았고 캔들도 닿았어서 장기 이평선 닿는 자리가 몇 군데 안 되거든요. 파란색 이평선을 중기 이평선에서 지금 장기 이평선으로 바꿔놓은 상태입니다. 장기 이평선이 닿는 자리들, 이런 자리들, 돌파했던 자리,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닿았던 자리, 반등 가능성들이 충분히 있는 자리인데 현재도 장기 이평선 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할 가능성이 지금 높습니다. 바로 반등할 가능성이 좀 높고요. 기존에 이 저항받았던 10만 불까지도 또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1번 시나리오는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이평선에 튕겨서 상승을 해서 이 장기 이평선과 그 다음에 이 상단 추세선이 올라왔을 때 여기를 이렇게 깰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죠. 요런 그림으로 좀 보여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요거는 좀 반등 이후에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반대로 지금 이 자리에서 또 빠르게 여기 보시면 저번 주에 91K까지 급하게 내렸다가 또 급하게 반등했던 이런 자리 있죠. 이런 자리처럼 꼬리를 또 만들고 여기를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도 이번 주에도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게 이번 시나리오로 보입니다. 요 정도 시나리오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당장은 오를 거냐 내릴 거냐를 좀 보는데 그 이후에는 일단은 좀 더 상승을 할 걸로 보여요. 지금 상승하든 내렸다 상승하든 조금 반등을 해야 되는 자리로는 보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 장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온 자리인데 이게 깨진다고 치면은 좀 많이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예전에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뭐 요런 데들도 장기 이평선을 깨뜨렸을 때 이렇게 내려갔을 때 좀 많은 하락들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 자리는 좀 비트로서는 지금은 좀 지켜줘야 되는 자리다 라고 보입니다. 요런 거 좀 유의를 하셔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시황은 지금 일단은 이렇고요. 또 추가로 이더리움 같은 것들이 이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어가지고 이것도 99일 이평선이거든요. 99 이평선을 저번에 이렇게 한번 찍고 상승을 했다가 이번에 다시 한번 99 이평선을 밑에서 이렇게 꼬리를 남기고 이 위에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더는 약간 불안합니다. 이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빠르게 반등하지 못하면 요걸 뚫고 갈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 왜냐면 이 이평선 아래에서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불장을 온 건데 이번 불장 때 겨우 이거 지지해가면서 계속 반등 유지하고 있다가 이번에 또 한번 꼬리를 남기는 약간 이런 불상사가 일어났죠. 약간 불안합니다. 요즘 이더 쪽에서 솔라나 쪽으로 많이 이동하는 모습들도 보이고 요즘 이더 가스비라든가 이런 것들도 활동량이 많이 줄어든 걸로 좀 보이긴 하거든요. 애매한 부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장기선 기준으로 봤을 땐 좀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선은 비트 그렇게 복잡할 거 없이 장기선 다 왔으니까 반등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쳐줄 수 있겠습니다. 요거를 뚫는다는 거는 뭐 한 번에 뚫는 경우들은 많이 없어요. 뚫더라도 잠깐 이렇게 꼬리 남기고 다시 올라오거나 여기선 일단 튀었다가 나중에 뚫는 경우. 그래서 지금 자리도 지금 이 뚫고 올라온 상승을 기점으로는 처음 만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처음 만났으니까 반등 가능성이 다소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락할 시나리오는 여기까지도 하락할 시나리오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닿으면 무조건 또 반등을 할 거라고 보여요. 왜냐면 이평선 지키는 거라. 그래서 여기를 완전히 이탈한다 이러면 제가 이제 또 긴급 시황 남겨드려야 되는 자리가 한 요 정도 89K까지 이번에 만약에 내린다 이러면은 좀 view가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서 그건 이제 추가로 긴급 시황 남겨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번 주 시황 영상은 요 정도에서 이제 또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주 시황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